안녕하세요. 제가 이렇게 얼굴이 좀 갸름한 편인데 이게 나이가 먹으니까 좀 처지잖아요. 그런데 이걸 또 찢어서 올리기는 싫고 그래서 녹는 실 리프팅을 선택했습니다. 여기 팔자 라인에 이 볼하고 그다음에 여기요. 여기 이중턱, 침샘 보톡스 이렇게 세 가지 했어요. 밑에가 스트레스 받으면 자꾸 침샘이 붓더라고요. 이게 지금 많이 완화된 거, 원래는 옛날 사진 더 크거든요. 제가 또 이게 한 달 지나니까 얄쌍하니 갸름하니 또 인증샷을 남기려고 좀 핫하다는 셀프 스튜디오 왔죠. <laughs> 저는 일단 지금 홈쇼핑이랑 레이싱 모델 그리고 뭐 영화 이미지 단역 등 일을 안 가리고 좀 하는 편인데, 그냥 눈으로 실제로 보는 거랑 사진으로 담아서 보는 거랑 영상으로 찍어서 보는 거랑 얼굴 라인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. 한 해 한 해 지나면 미세하게 늙어갑니다. <laughs> 그래서 안 웃으면 울고 있는 거예요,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없애보자, 녹는 실 리프팅을 선택을 한 거고요. 그걸 하다 보니 이게 당겨지니까 여기가 더 부어 보여가지고 그거를 좀 더 완화해서 축소를 한 거죠. 사실 처음에도 붓기가 조금 있어가지고 저는 약간 했는데 그 붓기가 쫙 빠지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한 6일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고, 그러고 나니까 이제 보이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부어있을 때는 빵빵해가지고 사실 약간 몰랐거든요. 근데 냉찜질하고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여기가 조금 좀 다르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이 녹는 실 리프팅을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얼굴에 뭐가 남지 않는다는 거. 녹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적고, 안 녹는 실 리프팅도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사실 젊으신 분들한테는 녹는 실 리프팅이 훨씬 나은 것 같고, 부작용이 있거나 불편했으면 말 못하겠죠. 솔직하게 얘기하면 제 눈으로는 저는 제 얼굴이니까 그 미세한 차이를 금방 알잖아요. 근데 희한한 건 오랜만에 본 애들이 더 잘 알아요. 애들이 보더니 살 빠졌냐? 뭐 이런 거. 여자들 그런 말 제일 좋아하잖아요. 뭐 했네? 뭐 했냐? 뭐 이런 거. <laughs> 아, 뭐 안 했어. 아, 이렇게 얘기했죠. <laughs> 1번. 저처럼 피부가 기미 주근깨가 많으면서 얇은 사람. 이 보시면 이게 다 살이고 탄력이 하나도 없어요. 2번. 30이 넘어가면서 팔자랑 중력의 힘을 거스를 수 없어. <laughs> 불독이 되어가 있는 젊은 처자들. 그리고 3번은 촬영 일을 하거나 사진을 많이 찍는 분들, 아니면 외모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젊었을 때 이런 관리를 좀 해주면 오히려 나이 먹어서 조금 더 탱탱한 얼굴을 유지하지 않을까. 제가 알아본 바로는, 그래서 서치 열심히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 바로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
닥터정리반, 제가 열심히 알아본 병원입니다. <laughs> 녹는실 리프팅을 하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. 제가 서치를 한 달 반을 해본 결과 제가 좋아하는 뭐 배우나 모델들이 다니는 병원이라서 사실 선택한 것도 있고요. 요런 거는 의사의 소견이나 시술에 따라서 손맛이기 때문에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선택한 거라 만족하고요. 큰 병원들이 단점이 뭐냐면 생각보다 친절하지 않아요. 근데 여기는 딱 들어서면서부터 자기 손님이 아니어도 아니면 지나가는 간호사들부터 인포 언니까지 다 사람을 반겨주면서 인사를 합니다. 그래서 약간 불편함이 적고 편하게 갔다 온 것 같아요. 차에 빗대자면 요번에 하고 싶었던 풀 튜닝을 한 느낌이 아닌가. <laughs> 뭐 서스를 넣었다거나 뭐 아니면 뭐 배기를 했다거나 그거가 하고 나서의 그 운전할 때 만족도 있잖아요. 그게 너무 성취감이 큽니다. 약간 그런 느낌? <laughs>